안녕하십니까. 방울 방울 방울트롯입니다. 우승부 예비 합격자 네 명, 전원 추가 합격으로 엄청난 결과를 마지막으로 본선 진출자 칠십삼 인을 발표하였습니다. 현역부 A조와 대학부입니다. 우승부와 현역부 B조 그리고 나이아가라부입니다. 샛별부, 아이돌부, 유소년부입니다. 독종부, 직장부, 국가대표부입니다. 반장부, 대디부, 타장르부, 패자부활자입니다. 아예 방송에 통편집된 부서도 있네요. 그 다음은 예심 진선미 선정입니다. 탑 일 위, 이 위, 삼 위를 발표하는 것인데요. 이 결과를 마지막까지 끌고 갈 사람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누구를 예상하셨나요? 진선미 중 미를 차지한 사람은 바로 김용필입니다. 경제뉴스 앵커로 활동하고 있으며 낭만에 대하여를 진하게 불러내었죠. 정말 트롯 가수로 전향하셔야 할 것 같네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다음 선을 차지한 사람은 바로 반장부 황민호입니다. 아쉽게도 나이가 너무 어려 퇴근을 했다고 하네요. 제일 막내인데 전체 이 위라니 모두가 긴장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나이에 답지 않은 깊은 감성을 보여주었죠. 폭발적인 가창력과 절절함은 아직도 소름이 돋네요. 대망의 일 위 진입니다. 모두가 가지고 싶어하는 꿈의 자리이죠. 모두를 제압한 최고 일 위는 바로 대학부 박지현입니다. 최단시간 오라트로 모두를 놀래킨 등장이었죠. 미스터트롯 최고의 화제였던 무대였습니다. 진의 무게를 느끼며 다음 무대도 잘 준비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모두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 방울이도 응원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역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자아자 방울 방울.